안녕하세요, 친구 여러분. 오늘날의 세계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사람과 기술은 누가 작업을 더 빠르고 더 잘 수행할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서로 경쟁하는 것 같습니다. 이는 자동차에도 적용됩니다. 매년 생산되는 기계에 대해 점점 더 많은 작업이 설정됩니다. 누가 더 빠르고, 더 강하고, 더 강력할까요? SUV도 예외는 아니다. 사실 그들에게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이 요구됩니다. 스포츠카처럼 빠르고 크로스오버처럼 편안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는 SUV가 해마다 점점 더 대중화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한 것입니다. 모든 자존심이 강한 제조업체에는 그러한 모델이 하나 이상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인기는 수년 동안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2024년 가장 빠른 SUV 순위를 알려드립니다. Hennessey Jeep Grand Cherokee Trackhawk는 도로와의 접촉이 잘 되도록 특수 타이어를 장착한 미국식 SUV입니다. 미국인들은 모든 것을 빠르고 강력하며 크게 만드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장치는 대기 엔진을 갖춘 가장 빠른 모델이 되었습니다. 100km에서의 속도는 시속 289km이다. 제조업체는 4.5리터 압축기와 일부 내부 부품 교체 덕분에 이를 달성했습니다. Tesla Model X P100D 이 자동차는 가족용 자동차로 간주되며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자동차 중 하나입니다. 이 모델은 좌석이 7개이고 속도 특성이 뛰어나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덕분에 자동차가 아닌 실제 비행기를 구입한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빠른 드라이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실망하실 것 같습니다. 결국 엔진은 시속 250km로 제한된다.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위해 객실에는 12개의 에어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특수 제동 시스템 덕분에 빠른 제동 옵션도 가능합니다. 이는 이러한 유형의 SUV의 이상적인 옵션입니다. Lamborghini Urus 이 제조업체는 세계 최고의 스포츠카 트렌드를 선도합니다. 이 SUV는 꽤 크고 문이 5개 있습니다. 외부 디자인은 상당히 세련되고 잔인합니다. 자동차는 지상고가 높고 도로에서 유용한 옵션이 많이 있습니다. 최대 시속 305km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SUV에는 4리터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하나의 멀티미디어 시스템으로 연결된 실내 온도 조절기, 터치 및 디지털 패널이 있습니다. 인테리어에 대해 이야기하면 모든 것이 고품질의 값 비싼 재료로 만들어집니다. Alfa Romeo Stelvio Quadrifoglio, Alfa Romeo Stelvio Quadrifoglio 는 단 9초 만에 최대 시속 160km의 속도에 도달할 수 있는 보기 드문 SUV입니다. 자동차에는 2.9리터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많은 경마장에서 좋은 성능을 발휘했습니다. 여기에는 두 개의 엔진이 있는데 그 중 하나는 매우 간단하여 이 등급에 포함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엔진은 8단 변속기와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룬다. 기존 모델을 변경해 패셔너블하고 매력적이며 공격적인 SUV로 거듭났습니다. 모든 공격성은 차 앞쪽에 표현됩니다. 인테리어를 말하자면 꽤 잘 만들어졌지만 특별히 고급스럽진 않습니다. 아주 적당한 가격으로 제조업체는 뒷좌석을 더 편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장거리 여행에서는 승객이 확실히 허리 통증을 겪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Mercedes–AMG GLC 63S는 상당히 무거운 모델로 즉시 이륙하여 시속 280km까지 가속하는 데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는 수많은 테스트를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SUV의 성공 여부는 자동 변속기 및 고단 시스템과 완벽하게 결합된 4리터 엔진에 달려 있습니다. 당연히 이것은 유용한 옵션의 전체 범위가 아닙니다. 자동차에는 전륜구동과 뛰어난 잠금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장치에는 여러 가지 이동 방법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모드가 있는 adaptive 서스펜션이 이에 적응합니다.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에는 차분하게 운전할 때와 스포티한 운전으로 전환할 때의 두 가지 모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고속 SUV는 거의 모든 제조업체에서 찾을 수 있으며 필요에 맞는 모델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가장 빠르고 강력하며 가장 강력한 자동차는 미국 엔지니어가 제작하지만 가치 있는 모델도 다른 자동차 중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SUV가 귀하에게 적합한지 이해하려면 엔진 유형에 주의를 기울이고 테스트 결과를 주의 깊게 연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친구. 중고차를 찾고 계십니까? carme.pro 웹사이트에 주목하세요. carme.pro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규모 자동차 카탈로그, 엔진, 기어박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모든 부품의 고장에 대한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완전 무료입니다. 프로 웹사이트로 이동, 그리고 중고차에 가능한 모든 약점을 알아보세요.